요양보호사가 하는 일은 다양합니다.
아프지 않으세요? 괜찮다. 아까보다 이제 더 시원하다 조금.
청소를 하고 음식을 만들고 말벗도 되드리죠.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 마스크를 쓰고서라도 반드시 대면 노동을 해야 하는 사람들.
생존
그녀는 바로 필수 노동자입니다.
그죠? 저 앞전에 되게 심할 때 뭐 2주간 격리하는 애가 있어가지고 그 제가 계속 마스크 쓰고 이랬어요. 그래도 조금 마음이 조금 불안했어요.
그때도 일을 하러 나가신 거죠, 그 집에?
네, 그때도 계속 나갔어요. 안 나가면 안 되는 집이었으니까 갔어요.
그러나 필수 노동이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이들이 받는 대우는 초라합니다.
수입은 요양보호사 월급이 작아요. 우리는 시급제잖아요. 시급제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돌아가신다든지 그럼 우리는 그날부터 일거리가 잘리는 거죠.